네, 반갑습니다. 너알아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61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15 선거가 끝났습니다. 사람은 선택의 열매로 삽니다. 결국 국민들은 자신들이 선택한 결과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정치가들에게 속아서 선택했든 무지에서 선택했든 이제 머지않아 그 결과가 곧 찾아올 것입니다. 두렵건대 그 결과가 연방제 통일이 되지 않을까 심히 염려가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쉽게 연방제를 찍고 주사파 세상으로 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미 대한민국의 국민들 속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제 세상을 점령한 주사파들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대해 강한 드라이브를 걸 때 그때 가서 아, 속았구나 하고 저항하겠지만 그때는 많은 피 흘림의 고난이 온다는 것입니다. 6.25와 광주 사태와 비교되지 않는 희생의 사건이 일어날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주사파 세력들은 무리하게 추진할 것이고 이에 반대하는 자유진영은 저항할 때 반드시 대충돌이 일어날 것이 훤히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지난 선거에서 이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좋았겠지만 결국 국민들은 자기들에게 맞는 수준의 선택을 했으므로 두고 봐야 할 것입니다. 과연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살 길은 온 국민이 복음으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세계의 역사와 문화를 주도해온 것이 복음이었다는 것을 역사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독일은 우리보다 더 참혹한 일을 겪고도 불과 5년 만에 히틀러에서 빠져나와 다시 유럽을 주도하는 나라가 된 것은 그래도 그들 속에 복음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주사파 망령과 사회주의 악령으로부터 나오려면 온 국민이 복음으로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30만 목회자들이여, 25만 장로, 1200만 성도들이여, 이 민족을 복음으로 구원합시다. 1200만 성도가 5명씩만 전도하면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질 것이고, 30만 목회자가 하루에 1명씩만 전도하면 6개월 안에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질 것이며, 25만 장로님들이 하루에 1명씩만 전도하면 이 땅에 천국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전도합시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말합시다. 예수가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고 전파합시다. 하루속히 전도하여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님의 재림을 대비하고 선교 국가가 되어 봅시다. 감옥에서 전광훈 목사 드림. 이로써 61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